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홍천 내촌 계곡에 위치한 다리를 건너가지고 있는 특별한 위치의 별장 펜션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듯이 이렇게 계곡을 건너서 위치를 해 있고요. 여기 계곡이라고 보기보다는 좀 작은 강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주 멋진 내촌 계곡입니다. 동홍천 IC를 나와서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계곡을 건너가지고 위치를 해 있고요. 여기 위로 올라가면서 계곡을 잠깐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습곡처럼 아주 멋있는 계곡입니다. 여기 유명한 내촌 계곡 줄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슬기도 많고 민물고기도 많고요. 물놀이 하기도 아주 좋은 아주 멋진 곳에 위치한 특별한 매물 하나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매물은 별장 펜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숙박시설 펜션으로 운영을 하고 있지만 여기 위치가 아주 멋있는 곳이다 보니까 내 별장처럼 이렇게 좀 즐기면서 펜션을 운영한다고 할까요? 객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전원생활 또 별장생활 이렇게 하면서 펜션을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다리 건너가지고 정말 기가 막힌 위치에 있는 별장 펜션입니다. 시설도 잘 되어 있고 또 뒤쪽으로 국유림이 수십만 평 접해 있거든요. 이렇게 환경 위치적으로 아주 멋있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 대지 면적은 272평입니다. 앞쪽으로는 하천 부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면적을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여기 안에 숙박시설 몇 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관리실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전체 면적은 95평 정도 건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독특하면서도 여러 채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잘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뒤에 국유림이 수십만 평이 바로 접해 있습니다. 펜션 뒤쪽으로 국유림 수십만 평이 바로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둘레길 산책로도 1시간 정도 넘게 이렇게 코스가 만들어져 있고요. 올라가면서는 봄에 나물도 뜯고 또 가을에는 버섯도 뜯고요. 이렇게 국유림이 수십만 평 접해 있기 때문에 여기 내 토지하고 붙어 있는 국유림은 뭐 내 땅처럼 이렇게 사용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다는 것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특별한 위치의 펜션 시설, 객실은 5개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매출이 나름 아주 쏠쏠합니다. 올해 25년도 현재 기준했을 때 올해 8천만 원 정도 매출을 현재 일으켰다고 하니까요. 뭐 이 정도 매출이면은 굉장히 괜찮다고 볼 수가 있겠죠. 시골 생활하면서 이렇게 용돈 번다고 하기보다는 정말 매출이 좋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이런 점도 하나 좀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펜션 뒤쪽에서 보면은요, 바로 앞에 이렇게 넓은 내촌 계곡이 흐르고 있고요. 굉장히 튼튼한 철다리가 놓여있는 이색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특별한 위치 또 희소성 있는 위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가까운 IC는 동홍천 IC입니다. 10분 정도 나가면 동홍천 IC까지 갈 수 있고요. 여기 동홍천 IC는 서울 양양고속도로죠. 서울까지도 1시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펜션 위치가 굉장히 특별합니다. 계곡 건너편으로 계곡을 내려다보는 위치, 그리고 이렇게 튼튼한 철다리가 놓여 있는 것도 아주 이색적인 풍경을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펜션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현재 주인장께서 이렇게 별장처럼 사용을 하면서 펜션을 운영하고 있는데 펜션 운영이 또 잘 됩니다. 네, 이런 점도 매출 금액도 좋고요. 한번 좀 참고를 해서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펜션 현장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션 안쪽으로 들어가 보기 전에 앞쪽에 계곡을 한번 둘러보고 펜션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하고 앞쪽 이렇게 둘러보면은요, 바로 앞에 내촌 계곡이죠. 계곡을 다 조망하는 위치이고요. 계곡이라고 보기보다는 좀 강에 속하겠죠. 폭이 아주 넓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다리 아주 튼튼한 철다리로 잘 되어 있습니다. 다리 쪽에서 이렇게 계곡을 한번 내려다 보면은요, 아주 넓은 계곡, 네, 여기 습곡처럼 이렇게 기암절벽도 볼 수가 있고요. 네, 여기 강 쪽에 계곡 쪽에 다슬기하고 민물고기 아주 많습니다. 뭐 꺽지, 또 쏘가리, 또 요즘에 빠가사리 이런 민물고기 매운탕 해 먹으면 아주 맛있는 고기들 실컷 잡을 수 있는 계곡이 아주 멋진 계곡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펜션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펜션 근처에는 멋있는 소나무들이 여러 주 이렇게 보이고요. 네, 아주 잘생긴 소나무들 몇 주 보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하천이 접해 있기 때문에 실제 면적보다 이 앞쪽으로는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또 펜션 뒤쪽으로는 국유림이 접해 있고요. 네, 펜션 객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실 형태가 좀 여러 가지입니다. 객실에서 바로 이렇게 계곡이 내려다 보이고요. 네, 여기 객실 복층으로 되어 있는 방입니다. 이렇게 1층 거실하고 주방 화장실 위에도 다락방이 하나 있고요. 네, 2인 4인 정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객실로 보입니다. 네, 객실 형태가 좀 여러 가지라서 좀 잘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네, 그리고 바로 객실 옆쪽으로는 여기 쉼터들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쉼터 이렇게 앉으면은 바로 앞에 강, 또 계곡이 이렇게 쭉 내려다 보이죠. 네, 그리고 이제 오시면은 대부분 이제 바베큐도 해 먹고 또 고기도 거먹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로 객실 옆쪽으로는 바베큐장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 쪽에 1층, 2층 건물도 보이고요. 2층은 관리실 일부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뒤쪽으로도 객실이 더 있습니다. 네, 뒤쪽에도 객실이 보이고요. 뒤에 국유림 수십만 평 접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따가 조금 더 한번 위쪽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션 마당에서 앞쪽에 계곡 물소리가 살짝 들리는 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어딜 가나 다 계곡을 조망할 수 있는 곳이고요. 특히 가을 돼도 멋있고 또 겨울 돼도 아주 멋있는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1층, 2층 높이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네, 여기 1층은 30평 정도 면적입니다. 네, 가족들 많이 오시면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주방 시설하고 거실처럼 이렇게 넓은 면적을 사용할 수 있게끔, 네, 안쪽에 노래방 시설도 되어 있고요. 또 여기 화목난로까지 큰 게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네, 이런 위치는 뭐 가족들 겨울에도 놀러오고 해도 뭐 충분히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면적이고요. 뭐 두세 가족 와도 넓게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그런 면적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위로 올라가면은 또 위에 객실까지 이렇게 계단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계단으로 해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1층하고 2층까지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객실입니다. 네, 두세 가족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2층에도 화장실도 있고요. 또 주방시설도 있고요. 네, 2층 창문으로 보면은 앞에 계곡이 이렇게 훤히 내려다 보이죠. 네, 2층 객실도 위에 다락방까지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아주 넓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면적입니다. 구조를 이렇게 아주 독특하게 펜션 구조를 해 놓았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주방시설도 되어 있고 화장실, 욕실. 네, 이렇게 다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도 특히 베란다 공간도 따로 있거든요. 네, 여름에 여기서 수박 먹으면서 시원한 맥주 한잔 해도 아주 좋은 그런 위치에, 네, 이렇게 여기서도 밖에 내다보면은 계곡이 훤히 보입니다. 펜션 제일 안쪽에 위치한 객실입니다. 네, 위쪽으로 올라왔는데요. 네, 앞에 두 개 보여드렸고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 세모나게 생긴 게스트하우스도 하나 있고요. 네, 쉼터도 만들어 놓았고요. 바베큐장도 있고 이 뒤로 국유림 수십만 평 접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나물밭도 있고 또 여러가지 과일나무 유실수도 많이 식재를 해 놓았습니다. 네, 여기 옆에 작은 게스트하우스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 네, 여기 객실도 가족이 사용하기 아주 편리하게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바베큐장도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네, 겨울에도 사용할 수 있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하고 화장실, 욕실까지, 그리고 안쪽에 방이 하나 더 위치해 있습니다.
식구들 많이 오면 추가로 사용할 수 있는 게스트룸입니다. 네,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아담하게 게스트룸도 하나 더 만들어 놓았고요. 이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산책로가 연결이 되거든요. 여기 둘레길로 해서 1시간 정도 코스가 연결이 됩니다. 네, 이런 점도 아주 좋고요. 오늘은 홍천 내촌 계곡에 위치한 특별한 위치의 별장 펜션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다리 건너서 위치해 있는 정말 희소성 있는 위치의 특별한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지 272평 그리고 숙박시설 95평 정도 되는 건평이었습니다. 매매금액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다리 건너서 있는 특별한 위치의 매물, 보기 드문 매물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영상 잘 검토해 보시고 보러 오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